안녕하세요. 계속 보면 부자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 서초구 반포동에 있는 연립주택인데요. 근데 요게 전용 평수가 육십 평이에요. 그리고 그러면 우리 요즘 한 칠십 몇 평형 이런 연립이 되겠죠. 그런데 대지 지분도 굉장히 넓습니다. 예, 대지 지분도 사십이 평이거든요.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테니까 요쪽 반포동 쪽에 이런, 어, 오래된 구, 어, 빌라 이런 거 찾으시는 분은 오늘 자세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아, 빨간 주택 이렇게 보이시죠? 어, 예전에는 다, 다 빨간 벽돌 이렇게 보이니까요. 네. 그런데 굉장히 튼튼해요, 저 집이. 요즘에 짓는 집들보다 뭐 무척 튼튼한데 저희도 보면 이렇게 뭐 그냥 망치로 못을 박기 힘든 그런 정도로, 그런 정도로 아주 골조가 튼튼하게 잘 돼 있습니다. 여기 뭐 일 층, 이 층, 삼 층 예전에 다 이렇게 둥그렇게 거실이 이쪽이거든요. 거실 창문을 이렇게 다 이렇게 둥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지붕 딱 입구에, 그쵸? 요렇게 지붕 해가지고 얼마나 그때는 고급스러웠다고요, 저런 집들이. 어, 아, 여기 살면은 부자구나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었습니다. 여기가 차고 들어가는 입구고요. 여기 쭉. 그 다음에 주차장이고 여기가 이제 현관 입구입니다. 바로 근데 오늘 나온 집이 요 집이에요. 일 층이 나왔거든요. 여기는 지하는 각 세대별로 이렇게 나눠서 하나씩 이렇게 쓰잖아요. 예전에는 이제 뭐 연립 같은 걸 지으면은 지하에다 세대별로 하나씩 이렇게 방 하나, 방 하나, 주방 하나 있는 걸 하나씩 이렇게 다 줬어요. 그래서 거기에 뭐 기사분이 살기도 하고 뭐 그랬었습니다. 현관문, 예, 오래된 거 딱 보이시죠? 요런 문틀까지 전부 다 바꾸세요. 요즘은 요, 요 문이 되게 좁잖아요. 예전에는 이렇게 다 요랬지만 요즘은 여기 한 이만큼, 한 이만큼 정도 문이 더 있죠. 그죠? 요즘은 냉장고도 크고 안마의자도 크고 가전이 커서 문을 다 이렇게 넓게 다시 합니다. 이공이사 타경 삼구팔육 사건 번호가 있고요. 임차권 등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연립주택이고 대지권이 사십이 점 일육구 평이 될 거예요. 엄청 크죠. 그죠? 예, 사십이 평이 넘고요. 그 다음에 건물이 육십 평이 넘습니다. 전용 평수잖아요. 이 전용 평수에서 요즘 같으면 뭐 칠십이 평형, 칠십오 평형 이렇게 되겠죠. 자, 최초 감정가는 이십사억이었고요. 요게 이제 이십 퍼센트 저감돼서 십구억 이천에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어, 건축물 정보를 좀 보면 가구는 세 가구가 살고 있어요. 세 세대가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되겠죠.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삼십일 날 허가받고 착공을 시작을 해서 사용 승인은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십사일 날 승인 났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 한 몇 개월 동안 잘 지은 집이에요. 튼튼하게. 층수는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이렇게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지하에는 각 층별 이제 세 개의 룸이 있겠죠. 그건 이제 각자들 쓰는 겁니다. 사용은 알아서 하는 거죠. 그래서 주차는 뭐 옥외식 두 대, 옥내식 네 대, 총 여섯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 한 집당 한 두 대씩 공간 되겠네요. 그죠? 자, 지하 일 층을 보면 요 세 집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부대시설, 뭐 연립주택, 부대시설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주차장, 뭐 주거, 계단실, 물탱크 이렇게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일 층, 이 층, 삼 층이 똑같이, 어, 오십 점 삼칠 평씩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내부 평수가 오십 점 삼칠 평이고, 그 지하에, 지하에 갖고 있는 게 한, 어, 아홉 평, 아홉 평 뭐 요 정도 돼서 총 평수가 육십 평이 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 층은 오십 점 삼칠 평, 지하가 열 평, 요 정도 되는 거죠. 육십 평이 조금 넘으니까 전용 평수가. 네, 요렇게 생긴 이제 건물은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오래돼서 뭐 건물 이 구조도는 없으니까 그래도 요 내부는 한번 저희가 이렇게 요렇게, 여기 아까 둥그렇게 있던 그 창문, 거실 창문입니다. 내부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보면 요거 지하에 있는 방이에요. 지하에 여기 보면 전부 다 지하랑 합해서 이제 육십 점 사삼삼 평인 거죠. 지하실이 사십육 점 칠, 그러니까 한 열 평 조금 더 된다 보시면 되고, 지하에 이렇게 방 작은 거 하나, 거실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그전에는 이제 여기 반포동은 이제 사업하거나 이런 분들이 조금 그래도 있으신 분들이 집을 지으신 거예요. 그래서 뭐 거기 기사 대기하기도 하고 차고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렇게도 하는 방이기도 하고, 여기 그냥 임대를 놓기도 했었어요. 어, 방 하나 거실 하나 필요한 사람들한테 세를 놔서 수익을 챙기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현-, 현재 일 층 요 집 같은 게 보면 방이 하나, 둘, 셋, 네 개죠. 세 개, 네 개. 여기는 오십 평 조금 넘는 공간입니다. 전용 평수. 그리고 욕실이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 및 식당, 이게 넓죠. 여기부터 여기 이게 전부 다 주방 식당이야. 뭐 발코니까지 다용도까지 이렇게 다 해서. 예전에 이제 여기가 가정부방이었죠. 문 딱 들어가서. <laughs> 그렇죠? 아, 근데 지금은 이제 가족들이 다 쓰는 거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이 있고 이렇습니다. 거실은 딱 보니까 이제 남향이에요. 남향이고 현관문은 동향이고 그렇습니다. 동쪽 현관문에 집안의 향은 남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바로 위치는 여기에 있는데요. 어, 반포 그러면 딱 고속터미널 주변이잖아요. 뭐 성모병원, 고속터미널 이게 전부 다 반포인데, 여기에서, 어, 고속터미널 역까지 십육 분이 걸려요. 터미널 바로 앞에 있는 건 아니고 앞에 이제 뭐 무슨 서래 아파트, 여기 이래 보면 한신 뭐 서래 아파트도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국립중앙도서관도 있고, 거길 좀 지나서 반포사동 주민센터 요 뒤쪽에 있는 집입니다. 여기 있고 도보로는 십육 분. 뭐 요 서초역도 가까워요. 서초역도 도보로 십육 분. 근데 이제 고속터미널은 트리플 역세권이죠. 그죠? 구 호선, 칠 호선, 삼 호선 이게 있는 게 고속터미널역이고 서초역은 이 호선. 그럼 여기는 네 개의 호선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다 십육 분 거리니까 이 호선 타실 분 이 호선, 구 호선, 칠 호선, 삼 호선 어디나 뭐 방 여기 다 그쵸. 다 갈 수가 있겠네요. 요 물건을 좀 이제 시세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경매 이 회차고 이십사억에서 현재 십구억 이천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십사일 날 사용 승인이 났고요. 그 다음에 대지는 사십이 점 일육 평, 전용 평수는 육십 점 사삼 평인데 이제 일 층이 오십 평, 지하가 열 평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평당 단가로 따지면 사천오백오십사만 원 정도 된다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거든요. 대지 평수 기준으로. 왜냐하면 이렇게 오래된 집은 건물에 대한 값어치가 없어요. 그래서 건물 값은 없고 여기 이제 대지 지분만 해도 현재 십사억 사천이 감정가거든요. 그래서 십오억 가까이 되는 게 어, 땅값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건물값이 한 뭐, 뭐 구억 이 정도 치인 건데 그래도 건물값보다 그냥 땅값 기준으로 많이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십오억이 땅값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바로 위치는 여긴데요. 요, 여기 옆에 보면, 여기 옆에 보면, 어, 천구백팔십팔 년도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이 천구백구십 년도보다 뭐 그쵸? 요게 팔십팔 년도니까 그 조금 전에 지은 거죠. 이 건물이 사천삼백칠십팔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그래서 사천삼백칠십팔만 원에 거래됐으니까 어 얘보다 한 이백만 원이 더 싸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음, 이백만 원 더 싸게 거래가 됐습니다. 실거래가예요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가면 여기도 연립이, 어, 천구백구십사 년에 사용승인 난 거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 이제 거래가 됐는데 평당 육천이백칠십삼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어 근데 여기가 이제 삼 층이에요, 삼 층. 우리가 이제 빌라나 뭐 연립 같은 걸 가보면 골드층이 삼 층이잖아요. 이 층, 삼 층이 골드층이잖아요. 일 층보다는. 오늘 나온 물건은 일 층이고요. 그 다음에 요, 여기 육천이백칠십삼만 원에 거래된 이 집, 여기는 삼 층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또 일 층으로 거래가 된 데가 있어요. 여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 층인데 오천팔십팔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계약은 이천이십사 년에 이루어졌습니다. 자, 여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물건도 있는데요. 여기는 빌라인데 고층이에요. 고층 빌라가 천구백팔십팔 년에 지은 건데 여기 평당 사천팔만 원에, 사천팔백만 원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또 빌라 일 층이 하나가 나와 있네요. 천구백구십 년에 지은 거예요. 여기랑 똑같네. 그죠? 구십 년에 지은 건데 평당 오천이백팔십칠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반포 쪽에 대지집은 넓은 빌라를 찾으시는 분은 여기 괜찮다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뭐야 전용 면적이 육십삼 평, 근데 대지 지분이 칠십칠, 아, 저, 저 공급이 칠십칠 평 이렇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 나온 물건하고 사천팔백만 원에 지금, 어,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내놓으신 거죠. 어, 매매하려고. 그리고 여기도 같은 경우도 방이 여섯 개야. 방이 여섯 개인데 전용이 칠십이 평, 그 다음에 공급이 구십이 점 구 평, 구십삼 평이네. 그죠? 여기가 오천이백팔십칠만 원에 나와 있어요. 현재 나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 그때그때 지은 빌라, 천구백팔십팔 년, 팔십구 년, 구십 년 막 요때 지은 빌라들이 쭉 있는 거예요. 이 동네 자체가. 근데 여기는 다 수리를 하고 살아서 빌라가 그렇게 막 너무 낡아 보이고 그러지 않아요. 가보면은 아까 겉에도 굉장히 탄탄하게 지었잖아요. 안에 내부는 싹 다 수리를 하고 살아요. 등기부 현황을 보면 채권액 합계가 이십억이 조금 넘으니까 요거는 그냥 안전하게 경매로 가져오시는 게 가장 안전할 거예요. 자, 근저당권 설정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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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래서 어, 돼 있고요. 요게 이제 말소 기준 등기니까. 근데 근저당권은 삼억밖에 없어요. 예. 근데 전세권이 많아요. 전세권이 최종 전세 금액이 얼마냐면 십억 사천이에요. 십억 사천. 십억 사천을 돌려받지 못했다. 그러니까 이분이 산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이천십육 년부터 살았잖아요. 이번은 이천십 년에 이 집을 취득하셨고 이천십 년에 취득할 때 이제 십억대로 거래가 됐죠. 예, 그랬는데 이천십육 년에 이분이 이 집을 세를 살기 시작했어. 그 전세권, 전세를 팔억 이천부터 시작해서 여기 보면 팔억 이천 일 차, 이 차, 어, 그 다음에 삼 차, 사 차 계속 올려준 거예요. 몇 억, 몇 억씩 올려줬겠죠. 몇 천, 몇 억 이렇게 올려줘서 최종적으로 팔억 이천으로 들어오셨던 분이, 어, 세 번을 더 올려줘갖고 십억 사천이 된 거예요. 십억 사천 전세보증금. 대항력은 없어. 왜냐하면 근저당 설정이 먼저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분이 돈을 다 받아가느냐 그거는 우리가 좀, 어, 신경을 써야 되겠죠. 이분은 아마 돈을 다 받아갈 겁니다. 이게 이제 얼마에 낙찰이 되냐가 중요한 건데 금액이 조금 더 다운돼서 낙찰되면 다 못 받아갈 수도 있고요. 왜냐면 일 순위가 근저당권 설정, 근저당 설정돼 있는 뭐뭐 중앙에 여기에서 하고 남은 금액을 드리는 거거든. 근데 여기는 별로 그렇게 등기부 현황에 뭐가 많지가 않아요. 그냥 삼억 근저당 은행에서 대출한 거 하나, 그 다음에 전세권 십억 사천, 이게 다인 거예요. 십삼억 사천이겠죠. 그리고 가처분 뭐 요거는 같은 집인 것 같고 요 두 집이. 네, 그래서 아무튼 십억 사천에 월 칠십오만 원을 내고 살고 계신다. 현재. 어, 전세권자로 순위배당이 있습니다. 이분은 받아가실 거예요. 왜냐면 낙찰 현재, 현재 십구억 되고 한 번 더 떨어진다고 해도 또 이십 퍼센트 저감돼도 뭐 총 십삼억 이상은 될 거니까 이분은 받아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전입세대 확인은 해당 주소지에 세대주가 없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이 집에서 이사를 가셨나?
전세권 설정만 해놓고 이사를 가셨는지 아니면 지금 또 다른 사람이 점유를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부터 뭐 다 해야 돼. 이런 집들. 그래서 그런 거 뭐 명도 관련 부분 집이 비어 있으니까 문, 문 열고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절대 안 돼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받으셔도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여기 반포 연립주택은요. 여기 참 살기 좋아요. 예, 그리고 길도 깨끗하지만 뭐 보안 상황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집이 널찍해가지고 주차 걱정도 없죠. 한 집에 두 대씩 주차될 수 있고, 앞에 조금 더 되면 뭐 한 세 대도 되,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그냥 가족같이 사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낙찰을 받아서 가보면 한 삼 계층 정도까지 있는 빌라 이런 데는 그냥 저 집이 오래 살면 저 집에 숟가락이 몇 개고 <laughs> 누가 살다 갔는데 잘 돼서 갔고, 또 옥상에 창고는 서로 뭐 누구누구 집이다 이런 것까지 다 알고, 이렇게 조금 아파트와는 다르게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그런 곳이죠. 그런데 이 집이 지금 전입 세대가 없는 거 보면 짐을 놓고 나갔을 수도 있고 그냥 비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됩니다. 아니면 다른 분이 점유해서 살 수도 있어요. 일시적으로 월세를 놓고 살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를 그냥 어, 이 사람 아무도 안 사네 이러고 문 딱 열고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그거는 주의를 하시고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법적 절차 안에서 그 집행관 동행하에 문도 열어야 되고 경고문도 붙여야 되고 다 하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내가 오히려 더 역고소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연립주택이나 요런 거 필요하신 분, 혹시는 궁금한 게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